저한테 이제 상담 오시는 분들 중에 가끔 이런 거예요. 이제 부모님이나 형제 통장을 잠깐 쓴 거예요. 그래서 걱정된다는 거야. 자기 이거 어떻게 될까 걱정된다. 인터넷 찾아보니까 금융실명법 위반이라더라. 근데 차명을 이용한 목적이 지금 제가 말한 뭐 자금 세탁이나 불법 재산의 은닉이나 강제집행 면탈이나 또는 뭐 탈법 행위, 여기에 해당하는 게 아니면 금융실명법 위반으로 보긴 좀 어렵겠죠. 안녕하세요. 나는변호사다 김세라 변호사입니다. 여러분 이제 차명거래 같은 거 많이 하시나요? 이 차명거래나 다른 사람 통장 빌려서 사용하는 경우에 형사처벌 되는 거 아닌가 걱정을 많이 하세요. 그래서 이렇게 차명거래나 타인명의 계좌로 거래를 하는 경우에는 전자금융거래법이라는 법과 금융실명거래 및 비밀보장에 관한 법률, 이렇게 실정법으로 크게 두 가지가 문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제 그중에 금융실명거래 및 비밀보장에 관한 법률과 관련된 사례나 이슈들이 요즘에 좀 많아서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일단 법 명칭이 금융실명거래 및 비밀보장에 관한 법률이잖아요. 거기에 모든 답이 있어요. 그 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는 겁니다. 금융실명거래에 관련한 조항이 있고 금융비밀보장에 관한 조항이 있어요. 이렇게 두 개로 똥깡 나눠지는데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거는 금융실명거래 쪽이 중요합니다. 사실 이 금융비밀보장에 관한 거는 여러분 일반, 저와 같은 일반인보다는 금융회사 직원들한테 뭐 누설하지 말아라, 아무한테 정보 주지 말아라 이런 거거든요, 사실은. 그래서 금융실명거래 쪽에 좀 포인트를 맞춰볼게요. 그래서 이 금융실명거래 쪽과 관련된 조항의 내용을 보면 차명거래나 뭐 타인명의 거래를 그냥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. 불법 목적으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. 그 불법 목적 또한 법에 딱 특정이 돼 있어요. 이렇게 돼 있거든요. 누구든지 불법 재산의 은닉, 자금 세탁 행위, 공중협박 자금 조달, 강제 집행의 면탈, 그 밖의 탈법 행위를 목적으로 타인의 실명으로 거래를 하여서는 아니 된다. 자, 그래서 저한테 이제 상담 오시는 분들 중에 가끔 이런 거예요. 이제 부모님이나 형제 통장을 잠깐 쓴 거예요. 그래서 걱정된다는 거야. 자기 이거 어떻게 될까 걱정된다. 인터넷 찾아보니까 금융실명법 위반이라더라. 근데 차명을 이용한 목적이 지금 제가 말한 뭐 자금 세탁이나 불법 재산의 은닉이나 강제집행 면탈이나 또는 뭐 탈법 행위, 여기에 해당하는 게 아니면 금융실명법 위반으로 보긴 좀 어렵겠죠. 그래서 실무상 그런 목적이 있는 차명계좌 이용인지 아닌지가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실제로는 이제 만약 고소를 당했으면 아, 그, 그런 거 아니에요, 수사관님. 저는 그런 목적은 전혀 없고요. 잘 설명을 하시면 되는데 문제는 대부분은 사실 아니, 자기 거를 왜 쓰지 남의 거 왜 써요? 저도 뭐 엄마 아빠나 뭐 동생한테 돈을 줄 일 있으면 그냥 주, 이체를 하거나 그냥 주지 그걸 제 통장을 이렇게 남의 통장 갖다 쓰거나 그러진 않거든요. 그러니까 사실 보통은 조금은 좀 안 좋은 쪽인 경우가 많아요. 보통 이제 세금 문제, 뭐 증여세 회피하거나 이런 세금 문제인 경우가 많고 또 말 그대로 채무 면탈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긴 한데 어쨌든 겨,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까 무조건 걱정할 건 아니다. 한번 이 부분은 검토를 해봐야 됩니다. 근데 이 법 문구를 보면 뭐 누구든지 불법 재산의 은닉, 자금 세탁 행위, 뭐 강제집행 면탈, 그 밖에 탈법 행위를 목적으로는 타인 명의 계좌를 이용해서 거래하면 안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불법 재산 은닉, 강제집행 면탈 이런 거는 좀 명확하잖아요. 근데 그 밖에 탈법 행위 도대체 뭐냐? 요건 좀 해석론에 좀 문제가 있거든요. 그래서 대법원은 그냥 단순히 우회적인 방법으로 어떤 처벌을 회피하려고 하는 그 정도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강제집행 면탈, 불법 재산 은닉 뭐 이렇게 딱 특정된 그건 완전 형사처벌 되는 거잖아요. 그 정도의 수준에 응하는 정도의 탈법이어야 된다. 그래서 이렇게 나머지 열거 조항에 상응하는 정도의 수위로 그 밖에 탈법 행위를 정하고 있다. 그래서 혹시 경찰이 이제 조사를 하는데 불법 재산 은닉도 아니고 자금 세탁 행위도 아니고 공동협박 자금 제공 행위도 아니고 강제집행 면탈도 아닌 건 명확해. 근데 뭔가 이상해. 그러니까 그 밖에 탈법행위에 해당합니다 라고 해도 아, 수사관님 단순히 조금 그렇게 우회적으로 회피하려고 한 것만으로 부족하고 형사처벌 정도에 되는 정도의 그런 탈법이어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셔서 혐의 입증을 좀 벗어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전략을 짜는 것도 좋고, 또 여러분들이 많이 여쭤보시는 게 차명을 쓰긴 타인 명의를 빌려 쓰긴 했는데 그 계좌를 본인이 직접 사용할 수는 없는 거예요. 그냥 잠깐 빌려서 이렇게 이체만 한 거지 그거에서 돈을 빼거나 이체할 권한은 본인한테 없는 거죠. 그러니까 아주 가까운 사이가 아닌 사람의 통장을 빌려 쓰는 경우는 그 사람이 그 오티피 카드랑 비밀번호까지 줄 리는 없잖아요. 그냥 계좌번호만 알려준 거야. 변호사님, 그런 경우에도 처벌됩니까? 처벌돼요. 그러니까 실제로 그 타인 명의의 계좌를 내가 막 지배적으로 편하게 쉽게 이용할 수 있었느냐까지는 묻지 않고 이러한 불법적 목적으로 타인 명의 계좌를 이용해서 거래했다, 그 자체를 처벌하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그걸 내가 이용할 수 있었느냐라는 거는 묻지 않는다는 게 대법원 판결 입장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금융거래 비밀보장 관련해서는 이제 요거는 이제 뭐 그런 거예요. 금융회사 종사하시는 분들은 그 명의자의 동의나 승낙 없이 아무한테나 그 사람의 정보, 금융거래 정보를 제공해서는 안 된다. 그 누설해서도 안 된다. 그거를 우리 같은 개인이 부탁해서도 안 된다. 이런 거예요. 만약에 제 친구가 뭐 신한은행 차장이에요. 근데 내가 뭐 사건을 하다 보니까 어떤 고객의 정보가 필요해. 그래서 그 친구가 전화해서 누구누구 금융거래 정보 좀 달라. 이렇게 부탁하는 것도 안 되고, 그 사람이 그 제 친구가 친구가 부탁하니까 줬다. 그것도 안 되고, 그런 거 다 형사처벌 된다는 게 요거예요. 그래서 어쨌든 받은 정보를 또 마음대로 또 누설해도 안 되고, 그래서 그런 부-, 부분들이 있는데 요건 사실 일반인한테는 그렇게 많이 적용되진 않, 않아요. 근데 가끔 지방법원 판례를 보다 보면 친구가 은행 다니니까 전화해 달라고 하니까 그 또 속없는 그 친구는 또 그걸 줘. 그런 경우 가끔 입건돼서 형사처벌까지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게 이제 보이스피싱 관련해서 통장 빌려주고 이런 거 많잖아요. 그럴 때 좀 같이 문제돼요. 예전에는 전자금융거래법만 문제되는 경우가 있었는데 요즘에는 좀 금융실명법까지 같이 이렇게 처리하는 경우들이 좀, 좀 종종 있는 것 같아서 대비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